어때?
어, 너무 가벼워.
너무 뭐?
가볍고 되게 부드러워.
그 입고 자면 안 돼?
입고 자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진짜 너무 따뜻하고.
보들보들해서
이게 훨씬 어 좋다.
촉감이 너무
허리 줄일 수 있어요. 안에 보면 어떻게?
맞아 허리 줄이는 게 있어.
어 주머니도 이거야.
응.
여기 안에 그래서 당기면 힙도 따뜻하다. 어. 좋다.
기존에 있던 거는 허리 묶는 거로 있었는데 어 끈으로 묶는 거.
끈으로
근데 초등학교 4학년 밑으로는 리본을 못 묶는데.
근데 언니,
못 묶어. 그치.
알아?
애기들이 못 묶잖아.
나 몰랐어.
근데 오빠 진짜
그치, 그치.
어, 어 이렇게 만든 거야.
허리라인 들어가니까 훨씬 예쁘다.
어, 아이디어 좋은데? 그리고 가- 겉에 안 입고 안에다가 하니까 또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 대박이야.
그치 그치.
깨끗하고. 보여주라고 입었는데 보여줘야죠, 뭐.
여기 왜 오셨어요?
여기요? 프리드 토슈즈와 제가 전에 신던 게이놀 토슈즈의 장단점 리뷰하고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발레단 수석무용수 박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발레단 수석무용수 박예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신는 토슈즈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정보를 좀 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을 초대했어요. 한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두 발레리나잖아요. 맞죠?
그런가요?
원래 이런 데 나오면 그렇게 띄워주시니까, 네.
지금 현재 어떤 토슈즈를 신고 계세요?
저는 지금 어, 프리드에서 스튜디오 원을 신고 있어요.
저는 지금 프리드에서 프로페셔널을 신고 있어요.
어,
질문 까먹으셨죠?
스프리드를 신기 전에는 어떤 토슈즈를 신었나요?
대학교 때는 그리시코 마야를 신었었어요.
어,
근데 워낙에 소리도 많이 나고 조금 너무 딱딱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발레단 오면서 제 발이 두 번째 발가락이 좀 길다 보니까 거기에 염증이 좀 자주 일어나서 그래서 거기가 조금 덜 딱딱하고 푹신한 걸 찾다 보니 게이놀이 좀 그렇더라고요.
네, 네. 음, 아,
예전에 신던 게이놀 포박스를 신었었어요.
아, 네.
게이놀의 장점은 이- 여기가 소프트해서 이런 뼈나 이런 마디가 아프지가 않아요.
음,
이게 제 볼이 그러니까 이렇게 발에 살이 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런 마디마디 같은 데가 딱딱한 걸 신으면 조금 성날 때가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여기가 소프트해서 어, 발가락이 아프거나 그런 적은 없었어요.
아,
이거를 신고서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나무가 아니고 안에가 플라스틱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제 오래 신는 장점이 대신 이제 단점으로는 이제 나무가 아니고 플라스틱이다 보니 이게 자유롭지가 않고 되게 예, 빡빡해요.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이 힘을 이기면서 이제 드미를 하고 이게 조금 힘들기 때문에 좀 그 소프트하게 뭔가 좀 섬세하게 하는 움직임이 조금 안 된다는 예, 단점이 예, 있는 토슈즈였어요.
음, 부족하구나. 아, 있었구나. 음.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실 제가 이걸로 가장 큰 이유가 이 게이놀이 갑자기 미국 지사 공장이 문을 닫으면서 그래서 유럽 쪽 공장에서 이거를 만드는데 완전히 다른 토슈즈가 돼서 온 거예요.
지금 갖고 계신 거는 그 전 옛날 거예요.
이거는 옛날 거고, 예. 신어보려고 정말 애썼거든요.
아, 그래도, 음.
근데 도저히 안 되겠는 게 색상도 색상이고 이게 안 그래도 천이 빡빡한데 그거는 더 스트레치가 안 되는 거예요. 빡 완전 빡빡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완전 드미도 안 되고 이 단점이 더 극대화된 느낌? 예, 그래서 아, 이 토슈즈는 정말 신을 수는 없, 없는 토슈즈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결정적으로 프리드로 다시.
음, 프리드로.
이 토슈즈가 지금 Freed 스튜디오 1 하드예요. 사실 발 볼이 제가 넓은 편이 아니어서 이게 넓은 친구들은 신기가 조금 힘들어요. 예, 이 볼이 이게 제일 넓은 거거든요.
음, 음.
이 볼.
근데 잘 맞으세요? 괜찮아요?
네, 사실은 딱딱해서 제 이거 아픈 것만 빼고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장점이 무엇보다 제 발이 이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 무엇보다도 할 때 예뻐 보이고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소프트해가지고 이게 춤출 때 좀 더 섬세하게 보인다고 해야 하나?
어, 아, 발이. 어,
예, 그렇기도 하고 이제 만지면 만지는 대로 조금 모양이 만들어져서 예.
아, 발이 더 이뻐 보일 수 있겠구나.
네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어서 그게 크거든요, 사실.
그게, 그쵸. 하긴 이뻐 보이려고 신는 거니.
예, 프로들한테도 그렇고 아무래도 발레는 발이 예뻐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다시 온 이유도 있죠. 네.
음,
단점은 저한테는 여기가 조금 많이 딱딱해서 예, 모양이 예쁜 건 있는데 이게 발이 조금 뭐 티눈이라든지 막 물집이라든지 이런 상처가 좀 많이 생길 수 있는 예, 조금 그런 게 예, 단점이에요.
딱딱하다. 음, 그런 게 단점이다. 음.
예.
저는 블럭의 유러피안을 신었고요.
블락 유러피안. 네.
지금은 어, 프리드의 스튜디오 프로페셔널.
프로페셔널.
네, 이걸로 사실은 바꾸고 있는 중이에요.
아, 사실, 어,
네, 블락 유러피안은 제가 발이 안 아파요.
발이 안 아파요? 어, 어디가 많이 아픈데요?
유러피안을 신기 전에 티눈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아, 티눈.
그래서 유러피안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발볼이 제일 큰 거.
발이 뭉툭해 보이지 않나?
그래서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얘를 어떻게 만드는 게 발이 모양이 안 뭉툭하고 예뻐 보일지.
장점은
장점은 편해요.
편하고
그리고 아래가 꺾이기 때문에 발가락이 내려가요. 발가락이 내려가기 때문에 roll down, roll up 이런 게 편해요.
그런 게 쉽구나.
단점은 눌려요. 뒤로 밀려요. 토슈즈가 죽으면 아래가 꺾이기 때문에 뒤로 밀려버리고 발이 안 예쁘죠. 그리고 되게 소프트하고 편한
그럼 프리드의 장점은?
제가 프리드로 바꾸려고 한 가장 큰 이유가 이게 자꾸 주저앉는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아, 맞아. 이게 밑에서 꺾여서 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유러피안을 네. 그러니까 이게 아래가 아래 꺾이고 제가 아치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잘라서 넘겨 신었거든요.
음.
그 원래 아치에 자르면 toe가 이렇게 낫발처럼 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아예 더 많이 잘라서 넘겨 신었어요.
음,
네, 프리드는 서 있어요. 아래가 안 꺾여요.
맞네. 안 꺾이네.
네, 스튜디오도 그렇고 프로페셔널도 그래요. 제가 스튜디오를 신을까 프로페셔널을 신을까 고민하다가 프로페셔널을 선택한 이유가 발 볼이 스튜디오 1보다 커요.
넓어요. 맞아요.
네, 넓어요.
찍,
2가, 2는 여기가 길어요.
음, 음, 음.
앞에가 길고 그리고 일단 발이 예뻐 보여요.
발이, 아, 아, 발이 예뻐 보여.
프리드는 그냥 발이 예뻐 보여요.
그러면 약간 발이 안 예쁜 친구들한테 추천을 해줄 만한 토슈즈인 것 같나요?
어, 만지면 만진 대로 되니까 다른 거보단 아마 훨씬 예뻐 보일 것
음.
음, 음, 음.
같아요.
근데 좀 찾기는 어,
기본적으로 먹고가, 예, 먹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걸 일단 장착하면 조금
아, 뭐,
음.
뭐, 아,
먹고 들어가는 건 있어요. 예. 여기 생긴 게 너무 예쁘게 생겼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예를 들면 주원이 언니 같은 경우는 프리드 수제를 신으셨었거든요.
어, 그건 아예 맞춤.
예, 예. 정말 그 발등이 그렇게 막 이렇게 나온 편이 아니신데도 자기 그거에 완전 아치랑 그걸 다 만들어서 진짜 딱 맞게 자기 완전 토슈처럼 그렇게 신으셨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예.
근데 그러면 본인들이 이제 발을 이뻐 보이게 하는 자기만의 그 장점이.
일단은 예뻐 보이는 것도 중요하고 자기가 이제 섰을 때 자기 아치가 어디에 있는지 되게 중요해요.
음.
예, 그래서 자기 편한, 편하고 자기 포인했을 때 이게 딱 들어가는 그 아치 부분에 이거를 칼집을 내서 이걸 잘라서 저는 신거든요, 이렇게.
아, 그럼 슬기 씨는 어디예요? 발, 발로?
저는 조금 높은 아치가 높이 있어요. 예, 위쪽에 있는 편이에요.
아, 되게 높이 있네.
예, 전 되게 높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은 거의 이만큼을 자르, 잘라시는 친구들이 대부분인데 저는 진짜 조금 자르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반도 안 되는 만큼 잘라서 신어요.
아, 완전, 그럼 그 내 발에 맞게끔 예쁘게 하는 거구나.
아치를, 예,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렇게 리폼을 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게 단점 중에 하나가 비싸잖아요. 오래 못 신는다는 게 그게 조금 단점이잖아요. 근데 그런 걸 또 저희도 보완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맨들맨들 하잖아요.
예. 예,
원래는 이 프리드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고 여기에 그 가죽이 덧대어져 있어요.
맞아.
근데 사실 그 가죽이 되게 걸리적거려요.
네네.
그러니까 발바닥에 이게 딱 붙는 게 얘의 장점인데 그게 있으면 조금 그런 느낌이 덜 받아요, 저는.
어, 네. 아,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아예 떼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순간 접착제 있죠.
음, 네.
그거를 다 발라요.
안에 다 바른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안에까지 예, 토 서는 데까지 제가 발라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정말 두세 배는 오래 신어요.
네. 아, 완전. 아, 그래요?
확실히 달라요. 예.
본드로 안에 다 완전 칠해서 딱딱하게 만든 본드를 많이 바르는구나.
네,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진짜 만약에 이거를 작업을 안 하고 토슈즈에 신으면 진짜 하루만 해도 다 가버려요.
음.
클래스하고 리허설 한번 하면은 다시 막 다 가버려요. 예, 그 다음에 신기가 힘들 정도로.
아,
근데 이거를 해버리면 진짜 오래 신을 때는 뭐 일주일도 가고 아마 저희는 프로라서 그런데 그러니까 학생들이나 일반 분들이 이제 신으시면 더 오래 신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오, 오래 신네. 네. 네. 아, 하긴, 프로들은 거의 매일 신으니까.
예. 예, 저희는 많은 양을 계속 하니까.
음, 저는 어, 유러피안 만들었을 때랑 비슷한데요. 아치를 확실하게 높게, 그 전보다는 훨씬 높게 하고 옆에 발 모양도 예전에 유러피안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접어서 그냥 이렇게 접어서 꼬맸어요.
어, 네.
근데 프리드 같은 경우는 그 이 프리드만의 예쁜 라인이 있어요.
아,
딱 신잖아요. 발에 딱 신으면 그 접히는 선이 있어요. 그 접히는 선에 딱 맞춰서 잡고 꼬매요. 그만큼만 딱 맞춰서 꼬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뒤꿈치가 올라오는 거를 엄청나게 싫어하고 내려오는 게 좋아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접히는 라인이 있거든요.
음, 아, 네.
그러면 이렇게 쓰는 라인을 네, 여기 딱 접히는 이 라인을 이렇게 잡고 바느질을 한 거예요.
접히네.
그리고 이렇게 잡, 잡고 벗고 꼬매죠.
아, 잡고, 그럼 서서 꼬매요? 아, 벗고? 그런 또 기술이 있을 줄 알았지. 서서 꼬매는. 발이 되게 높다. 블락 신었을 때랑 너무 다른데요?
네.
그래서, 그래서 고무줄 다는 위치도 다르고 예, 고무,
와, 진짜 높다. 꼬무줄이요? 아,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
예, 고무줄, 고무줄.
고무줄, 아.
고무줄 다는, 다는 난 고무줄 다는 위치도 다르고, 네, 프리드는 좀 다르게 한 것 같아요.
고무줄이라서 나는 뭔가 했네. 아, 쏘리, 쏘리. 어,
여기 뒤꿈치도 다르게 꼬맸어요.
진짜 작다. 맞아. 뒤꿈치가 작아 예뻐 보이긴 하죠.
네.
어, 와- 완전 다르네요.
네, 완전 느낌이 달라요.
저는 뒤꿈치가 너무 없어서 오히려 안 꼬매요.
와. 아, 또, 그렇겠네.
그러면 더 플랫해 보여서 에, 그 오히려 이제 신고 여기가 여기를 잡아서 꼬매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더 이렇게 이어지게 이렇게, 에, 음,
근데 이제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신으면 이렇게 신으면 이게 이게 남잖아요.
어,
이게 사람들이 남는다 그래서 이걸 꼬매버리잖아요. 그럼 예.
어, 예은 씨는 이렇게 꼬매는 스타일인 거고, 음.
근데 이렇게 꼬매면 봐봐요. 이렇게 있잖아. 근데 이걸 꼬매면 이게 토슈가 더 플랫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아, 약간 이렇게 일자처럼, 아, 맞네.
예, 예, 저는 그래서 그게 싫어서 그냥 뒤꿈치를 남겨놔요. 이렇게.
남겨서 이렇게 꺾여 보이게.
예, 오히려.
아, 맞네. 또 진짜 다르다.
예, 예, 저는 그렇게, 예, 예,
어, 확실히 발 모양에 따라 다르네.
근데 이게 훨씬 예뻐요.
잡아야 되는 것도 있고.
오히려 진짜 막 뒤꿈치가 이렇게
저는 솔직히 이렇게 신고 싶어요.
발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 슬기 씨처럼 안에 본드로 이렇게 더 해서 신으면 오래 신나요?
음. 저는 지금 찾아가고 있는 단계인데요. 저한테 맞는 걸.
확실히 발의 모양에 따라 본인들의 스타일이 확실히 다른 것 같아.
네.
그럼 예은 씨도 찾아가는 과정이긴 한데 오래 신나요?
처음에 본드칠을 안 했어요.
본드칠 안 했어요. 예.
본드칠을 안 해가지고 첫날 신고 죽은 거예요. 그래서 했죠.
아, 안 했구나. 아, 당연한 거예요.
프리드계 이거는 당연한 일.
아, 프리드는 이거 당연한
그럼요, 그럼요.
아 근데
거구나.
근데 이거를 여기를 안 한 친구들은 많아요.
어, 아, 발, 그, 솔에는 안 한,
예, 여기는 안 한 친구들은 많아요. 예, 솔에는 안 하고 그냥 이걸 남겨놔서 하는 친구도 있고.
어,
근데 이 앞에는 모두 죽으니까.
다 하는구나.
근데 제가 해본 결과 여기가 죽으면 저는 못 신거든요. 저는 아치가 조금 높은 편이라서 이렇게 낯발이 되는 순간 못 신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올라가 타져야지 신는 스타일이어서 여기도 죽으면은 저는 예, 그게 영향이 좀 있어서 다 칠하는 거예요.
아, 맞네, 맞네. 음, 음, 음. 그래서, 음, 그러네.
예.
지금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고민 중이에요? <laughs> 꼭 순간 접착제를 이렇게 신어보세요. 그럼 정말 오래 신을 수 있답니다.
있답니다.
네. 이제 토슈즈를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
음, 같은 경우는 세토를 신고 무대를 잘 서질 않아요.
오,
예, 저 발에 익숙해져야 그 느낌을 좀 가지고 있다가 이제 편안해진 걸 느끼고 그 다음에 이제 무대를 올라가거든요.
음,
사실 이런 걸 칠해놓고 여기를 빤빤하게 꼬매놓고 하면은 되게 어, 약간 이질감이 있다 그래도 처음에는 너무 딱딱하고 너무 서 있어서 그래서 그걸 조금 이렇게 소프트하게 하- 클래스 때 한 번 정도 신어놓고 그 다음에 보관해놓고 이런 식으로 몇 개를 만들어 놓고 이제 장기일 때는 그런 식으로 익숙해진 한 번 정도 신었던 그런 토슈즈를 예, 신는 거죠.
아, 처음에는, 음, 음. 보가, 음, 그럼 리허설 할 때는 아예 진짜 다른 걸 신겠네요?
예, 리허설 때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토슈즈 신고도 잘하는데 <laughs> 공연 때는 좋은 토슈즈를 막 골라놔요.
음. 아, 딱 신어봤을 때.
어, 신어봤을 때 그 느낌이 있어요.
음,
그 꼬매고 토슈즈마다의 또 느낌이 있어서 아, 이 토다.
음.
그럼 그거 바로 벗어가지고 보관해놓고.
보관해놓고, 아,
저는 원래 그냥 세트 신어요.
아, 바로. 그럼 세토를 다 만들어 놓고,
네. 네, 장기 공연 할 때는 그 세토를 그냥 꼬매요. 그래서 아침에 가져와서 클래스 할 때 하나를 뿌개고, 그 다음에 리허설 할 때 하나를 뿌개고, 그 다음에 공연 1시간 전에 두 개를 신어.
어, 음. 어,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신어요. 이렇게 딱 꼬매놔 놓은 한 번도 안 신은 걸.
아, 만들어 놓은 걸. 안 신는 걸 부셔서 봐.
하나는 바 할 때 신고 하나는 리허설 할 때 신고.
아,
그리고 나서 또 하나를 만들어놔요.
근데 웃긴 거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뭐 뭐야.
그렇게 해서 빼놨어.
공연 당일날 아, 이 토슈즈 에이스였지 나이키였지 신었는데 속된 말로 구려.
갑자기?
그래서 옆에 그냥 연습용으로 신었던 거 그거 신고 나가.
어. 아이언 어. 아, 별로 아이언 해야 돼?
그럴 때가 은근히 많아요.
아, 느낌이 그, 따라, 아,
되게 아이러니해요. 그러니까 그 컨디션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날은 그 토슈즈 컨디션이 좋았는데 다 그 다음 날에는 그 토슈즈 컨디션이 아니고 다른 컨- 토슈즈 컨디션이 좋아서 그 구린 토가 그날은 좋아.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마음의 위안인 것 같아요.
아, 맞네, 맞네.
예, 사실은 좀, 예, 어떻게 보면 어, 동감하시죠?
그럴 수 있다. 맞. 하긴,
예?
그래서, 그래서 저는 한 시간 전에 고르는 거예요.
어, 차라리 어, 이게 나을 수도 있어.
바로, 어, 오늘 딱 신어보고 느끼는 걸 바로 판단할 수 있으니까.
예, 예.
딱 한 시간 전에 딱 바 하고 그다음에 이제 체크해야 될 동작들을 번갈아가면서 딱 신어요.
예.
음,
그럼 체크하고 아 이거다 하고서 빼놓고 근데 이거 둘 중에 없다 이러면은 마지막 하나 남겨둔 그 세토 슈즈를 뿌개요.
다시 꾸미.
바로, 어,
그래서 세 개가 딱 만들어져요.
그래서 공연 전에 저는 그러니까 여러 개 막 엄청 일단 꼬매놓고 저는 공연 날 이런 거 이렇게 바느질 이런 거 잘 못 하거든요. 그래서 예, 새 거를 막 꼬매놓은 거를 가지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음, 미리. 그래서 보면은 공연 전에 이제 클래스 끝나고 무대 옆에서 토슈즈 쫙 깔아놓고 이렇게 다 고르는 거구나.
고르는 거예요. 예, 고르는 거예요.
근데 프리드는 세토를 좀 바로 신기에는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희한하게
유로피안이랑 달라요.
아, 늘어지는 거기 때문에.
음,
그리고 얘가 만드는 거에 따라서 발 모양이 달라지는 것처럼 어떻게 길들이느냐에 따라서 발의 느낌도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천차만별.
저는 이게 turnout 같은 거를 신경을 쓰려고 일부러 더 길들일 때 이렇게 밖에 turnout을 해서 더 이렇게 하니까 토슈즈가 그런 식으로 변하게 사용이 돼요.
아, 그 turnout 돼, 돼 보이게, 어. 그러니까 그, 그,
이렇게 보면 안쪽이 달아
원래는 달아있던 게
열려 있었지.
있잖아요.
이렇게 계속 눌러서 turnout, 음, 맞네.
이렇게 쓰려고 하니까. 근데 약간 유독 프리드는 어떻게 만드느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조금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turnout이 잘 되고, 프리드가 turnout이 진짜 잘 돼요.
아, 그래요?
Turnout을 요만큼만 해도 turnout이 되고요.
어,
왜 이게 보이거든요. 아니, 발바닥이 잘 보여요.
어.
얘보다. 얘는 turnout을 해도 별로 잘 안 보여요, 발바닥이. 얘는 그냥 이렇게 하면 톤, 발바닥 이렇게.
슬기 씨는 게이놀에서 Freed로, 예은 씨는 유러피안에서 Freed로 바꾸는 걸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이런 친구들한테 이 Freed를 좀 추천한다 할 수 있나요? 그,
아, 근데 이게 발이 워낙에 다 천차만별이어서 자기의 그 발볼이랑 그런 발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걸 일단 잘 조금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냥 보통 발볼에 발끝도 조금 가지런하게 어, 생긴 친구들이 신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잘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발이 안 예뻐서 고민인 친구들은 이게 모양 자체가 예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모양이 커버가 되는 게 있어요.
그치. 응. 음, 음,
그리고 이게 조금 섬세하게 춤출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입문하셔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제 가격에 조금 부담이 되시긴 하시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본드칠도 조금 사용을 해서
어, 한번 try 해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볼 때문에 고민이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블럭에서 바꿨지만 프로페셔널이 블럭이랑 가장 느낌이 비슷해요. 제가 완벽하게 바꾸지는 못했지만 지젤 공연을 그래도 프리드를 신고 예, 과감한 결정을 했는데 아무튼 그걸 할 수 있었던 게 그나마 블럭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또 네, 또
그리고 발볼이 스튜디오 중에서 제일 넓어요. 그래도 그나마 편한 편. 그래서 만약에 발볼이 좀 있으신 분들은 차라리 프로페셔널? 오히려 발이 좋은 친구들보다 어려운 사람들도 그렇고 좋은 사람들도 그렇고 프리드는 어떻게 신느냐에 따라 되게 많이 달라지니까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되게 잘 서 있어 주거든요. 얘는 돌면 내려오거든요. 얘는 서 있어요. 어? 하는데 서 있어요. 약간 이런 느낌.
지젤에서는 뺄 데가 없.
그 밸런스.
그 서는 거 같잖아요.
아,
어, 그
어, 너 이 레오타드 어디서 샀어? 나 이거 이발레샵에서 샀는데 너는? 어, 나도 이발레샵. 역시 무용복은 이발레샵.
토슈즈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 프리드가 이쁜 걸 저도 알았어요. 왜냐면은 발레단에 있으면서 생각보다 오 예쁘다라고 하고 본 애들은 전부 다 프리드를 신었었거든. 뭐 이렇게 하면은 발바닥이 너무 잘 보였고 그래서 어, turnout 너무 잘 된다.
음.
막 토슈즈라는 것 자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거의 발레리나한테는 발과 같은 존재죠.
음, 음,
네. 가장 나한테 맞는 그 토슈즈를 선택해야 내 기량도 그만큼 나올 수 있고 또 보여지는 예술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음, 음. 아, 맞아요. 음,
네. 네.
행서에 나갈 때 무기 같은 존재죠.
음.
내 아이템.
두 무용수분들이 얘기한 것처럼 본인한테 맞는 토슈즈를 잘 찾길 바라고요.
DOODOORINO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이씨, 그런 형식적인 말.
그리고 국립발레단 박슬기하고 박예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 박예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막 이러고.
오늘 제가 드린 선물도 만족하시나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이거 너무 예뻐요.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이것도 레오타드.
민트 색깔도 예쁘죠?
완전.
<laughs> 못 내리겠네.
예, 레오타드도. 아, 너무 웃겨.
저는 결혼.
아.